이 말씀을 드렸었어요. 호세아를 우리가 그냥 처음 볼 때는, 아니 사실은 참 보기 싫은 성경 중에 하나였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참 무섭게 다가오시고 또 나타나시고 또 얼핏 잘못 보면 참 하나님께서 우리를 벌하시는 그런 말씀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또 우리가 그렇게 보여졌기 때문에 호세아는 쉽사리 우리가 참 이렇게 접근하기가 힘들었고 별로 별로 사실은 좋지 않잖아요. 딱 펼쳤을 때 우리가 말씀 한 구절을 딱 펼쳤어도 참 그런 거 있잖아요. 들어가도 잘 되고 나가도 잘 되고 막 너의 객이나 막 손님이나 막 고아나 지르는 짐승이나 가축이나 모두가 복을 받을 것이요, 막 이런 말씀이 좋지. 탁 틀어서 기뻐하지 마라, 너는 죽을 것이다, 막 이렇게 그런 말씀보다는, 그래서 우리가 호세아를 그렇게 오해하고 있는 장면들이 참 많았지만 우리가 다시금 호세아를 정확하게 보니까 호세아를 통해서 나타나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을 우리가 또 발견하면서 아, 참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와 그 사랑을 또 우리가 기억해 볼 수 있습니다. 자, 호세아 9장 1절 말씀입니다. 우리 1장 말씀은 우리 포인트는요, 이스라엘아 기뻐 뛰어놀지 말라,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포인트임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아야 합니다. 제가 그런 거 있더라고요. 저는 경상도 사람도 아니고 전라도 사람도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한 개 만들었어요. 전상도라고. <laughs> 그러니까 어느 게 더 좋을까? 보세요. 전상도, 그 다음에 경라도. 어느 게 더 좀 세 보입니까? 전상도가 더 세 보이잖아요. 그래서 어디 출신이에요? 물으면 전 전상도 출신입니다. 그러니까 부산에 가도 이방인이고 여기 있어도 이방인이고 막 그런 것 같아가지고 저는 전상도 사람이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합니다, 이러고 있습니다. 자, 왜 이런 말을 제가 할까요? 이 귀한 시간에, 지금 우리 25분밖에 없는 이 시간에 여러분을 탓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자, 갑니다. 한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자, 이스라엘아, 너는 기뻐 뛰어놀지 마라. 누구처럼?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어놀지 마라. 원래 이거를 정확하게 우리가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까지 가르치셨던 것을 정리해 보면, 너희는 추수하는 날에, 지금 이 9장이 나타내는 것은 추수하는 날이에요. 2절에 나오는 이 타작마당은 이단에서 왜 이 타작마당을 가져가 가지고 타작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 타작마당이라는 것은 아주 기쁨의 마당입니다. 우리가 항상 이 말씀을 볼 때 오버랩 시키면 안 된다는 것이, 우리의 생활과 우리의 문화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생활들을 오버랩 시켜버리면 큰일 나요. 우리가 생각하는 정통적 마당은 어떻습니까? 시골 마당을 떠올리는 거죠. 아파트 말고. 그런 마당에 이렇게 벽이 둘러져 있고 그 가운데 모깃불, 우리 시골 외할머니 집을 생각해 보세요. 모깃불 쫙 피워놓고 둥글게 앉아서 수박 먹고 막 이런 장면들을 기억해서 그 타작마당이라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 지금 나오고 있는 이 타작 마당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마당이 아니라 우리 표현들을 어떻게 한번 해보면 오히려 마을의 어떤 공동적인 그런 땅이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모든 곡식들을 다 수확을 해서 그 마당에다가 이 곡식을 놔두고 그 곡식으로 인하여 기뻐 뛰어노는 날이 지금 9장의 배경입니다. 그러니까 더 쉽게 얘기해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추수하는 날을 기억해서 맥추 감사절로 지키라 했고, 뭐 칠칠절이나 수장절이나 여러 이 절기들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기쁨으로 수확을 하고 또 그 수확의 기쁨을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 드리고 이웃과 함께 나누는 그 날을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 기뻐하는 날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지 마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나오는 이방 민족입니다. 이방 민족들은 지금 이 9장에 나오고 있는 이 이방 민족들의 모습은 어떠냐면 바알신을 섬기고 있잖아요. 지금 이 바알신은 그들이 이방 사람들이 섬기고 있는 신인데 이 바알신이 풍작을 일으켜주고 뭐 아이를 많이 낳게 해주고 막 이런 식으로 느껴지는 그 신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도 어떻게 하고 있냐면 그 이방 사람들이 믿고 따르던 신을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도 같이 믿고 따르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요즘 계속 제가 여러분과 함께 말씀 나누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 택함 받은 백성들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갑니다. 왜? 이게 행복하니까. 하나님으로부터 택함 받지 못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세상의 방법대로 살아갑니다. 왜? 그게 더 행복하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어느 것이 더 행복하냐는 거예요. 우리는 예배 드리는 게 참 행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질질 끌려와가지고 하는 건 예배가 아닙니다. 그거는 하나의 의식일 뿐인 거죠. 우리가 이게 행복하고 이게 즐겁잖아요. 찬양을 우리가 왜 합니까? 기쁘고 즐겁고. 우리는 참 보세요. 슬플 때도 찬양합니다. 기쁠 때도 찬양합니다. 왜? 이 찬양하는 것이 우리가 참 행복하니까요. 그런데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것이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안 행복한데. 그러니까 너희는 교회 오는 걸 있잖아요. 이해받으려고 하지 말자 했잖아요. 너희는 안 행복하면 뭐 하지 말라고. 오지 마. 안 행복한데 왜 와? 근데 우리는 예배 드리는 것이 기쁘니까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야 하는데 이 이스라엘 사람들, 다시 말하면 우리 쪽으로 오면 하나님으로부터 택함 받았다는 사람들이 누구의 방법대로 살아가느냐? 바로 이방 사람들, 바알신을 섬기면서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이 장면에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9장의 말씀을 쭉 채로 보려면 이제 1장부터 8장까지 말씀이 다 들어와야 돼요.
지금까지 이 9장을 나타내기 위해서 1장부터 8장까지가 필요했다라고 말씀드려도 과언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배경이 지금 이 타락한 이스라엘들 향하여서 나타내고 있는 하나님의 경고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저주받았다 하지 말고, 하나님 우리를 향해 저주한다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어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는구나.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완전히 어떤 상황이 달라지잖아요. 이 사람이요, 나를 비꼬는 게 아니에요. 내가 비꼬게 듣는 겁니다. 그렇죠? 이 사람은 비꼬지 않아요. 네가 그렇게 받아들이는 거지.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저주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받아들이는 거죠. 그럼 왜 우리는 그렇게 받아들일까라는 것을 주야로 묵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방 사람들처럼 너희는 기뻐 뛰놀지 마라. 이 포인트가 뭡니까? 너희는 이방 사람들처럼 왜 바알을 섬기느냐? 우리로 하면 이거예요. 너희가 왜 세상 사람들의 관점을 가지고 슬퍼하느냐? 너희가 왜 세상 사람들의 관점을 가지고 어려워하느냐? 왜 세상 사람들의 관점을 바라보며 그들을 부러워하느냐? 왜 너희들은 그렇게 하느냐? 하나님은 뭐라고 하셨습니까? 하나님은 맥추절을 지키라라고 가르쳤는데 이들은 바알신이 만들어 놓은 그 절기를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제 너희들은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아라. 그러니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풍요로 인해서 기뻐하는 것을 금지하셨어요. 왜냐하면 그들의 기쁨은 진정한 기쁨이 아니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행복은 진정한 행복입니다. 아멘. 왜 진정한? 그러니까 그냥 우리가 아 그런갑다 믿자, 그냥 믿자, 계속 믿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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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어라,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행복이 왜 진짜와 가짜는 어디서 차이가 납니까? 진짜와 가짜, 별이 5개 막. 보세요. 제가 이렇게 웃자고 하는 소리에 이게 안 웃어주면요 진짜 뻘쭘해요. 이거 제가 별이 5개 이렇게 할 이유가 없는데, 예, 이런 포인트 좀 여유를 가지십시다. 우리 요즘에 너무 딱딱해 있으세요. 네, <laughs> 아니 많이 피곤하세요? 네, 자, 진짜와 가짜의 차이는 뭐죠? <laughs> 여러분, 동네무시장 앞에 가면 노란색 그 천막이 쫙 쳐져 있어요. 동네무시장 가면.
있어요. 네, 쫙 젖어 있는데 거기 가면 버버리, 구찌, 나이키 오만 걸 다 팔아요. 구찌가 딱 있는 거예요. 이 얼마예요? 물어보면 15,000원이래요. 구찌 가방 한 개 딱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탁 차면 잘 몰라요, 우리는. 제가 쿠팡에서 신발을 시켰거든요. 쿠팡에서 우리 아버지가 신발 한 개 사달라 하셔가지고 막 찾다 보니까, 아, 또 이 말씀 드리면 되나 모르겠는데 쿠팡이 좀 더 싸더라고. 네, 몇만 원 더 싸고 막 또 나이키 막 잘 안 오고 막 이랬는데 쿠팡 제가 탁 샀어요. 그래서 사가지고 우리 청년들 모였을 때 자랑을 딱 했어요. 네, 야, 쿠팡에 가니까 싸더라. 그러니까 우리 잘 아는 그 회성 청년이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쿠팡은 다 가짜입니다. 즉 썩을 빡 냈어요. 이 쿠팡을 물러보고 그만. 그래서 <laughs> 들어가서 조목조목 얘기해 주는 거예요. 왜 가짜인지. 그런가. 그래서 제가 그 취소를 했어요. 근데 놀라운 일이 뭔지 아십니까? 환불은 해주고 물건 안 가져가요. 네. 그 환불을 하니까 택배비 10,000원, 돌아가는 거 10,000원, 20,000원 떼고 환불을 해줘요. 그럼 신발을 가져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안 가져가. 왜 안 가져갈까요? 가져가면 가짜니까. 그러니까 진짜와 가짜의 차이는요, 진짜는 오래 갑니다. 가짜는요, 한번 빨고 나면 나이키가 니키가 돼 있든지 이상하게 싹 바뀌어 있는 거예요. 가짜 행복은요, 그 행복이 금방 사라집니다. 근데 진짜 행복은, 그 행복은 영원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기쁨은 영원한 기쁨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영원하시니까. 그런데 사람으로 인해서, 세상으로 인해서 받는 그 기쁨과 그 행복은요, 수명 기간이 있다라는 거예요. 전 요즘에 진짜 우리 권사님들이 저에게 했던 말씀 그 기억 많이 합니다. 내 품의 자식. 그러니까 제가 제 친구들은요, 아직 나이가 다 어려요. 제 친구들의 아이들은 아이가 다 어려요. 제가 가서 막 조언을 합니다. 야, 품에 있을 때 더 잘해줘라. 어디 가자 할 때 잘 가라. 야, 네가 놀아줄 것 같냐? 저기 있으면 안 놀아주더라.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내 자녀로 얻는 행복은 그 자녀가 성장하거나 그 자녀가 유효기간이 있는 거예요. 이뻐서 뭐 이런 거 이런 거 저런 거 저런 거 이제 이 말씀드리면 시간만 낭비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은 영원한 기쁨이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요구하는 것은 세상의 그 기쁨 때문에 기뻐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수요 예배 때마다 제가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우리가 무엇 때문에 울었으며 오늘 우리는 무엇 때문에 기뻐했는가.
이걸 우리가 기억해 보신다면 내 채널이 지금 어디에 맞춰서 걸어가고 있는가를 우리가 한 번 더 깨달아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들의 기쁨은 진정한 기쁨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진정한 것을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진정하고 영원한 언약의 약속인데 그들은 지금 그 언약에 영원한 언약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 당장에 그냥 먹고 마시며 기뻐 노는 것에 포인트를 맞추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기뻐 뛰어놀지 마라. 왜냐? 곧 심판으로 바뀔 기쁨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음행하여 내 하나님을 떠났다. 계속해서 우리 호세아에서 나오는 이 음행이라는 것은 이 성적인 부도덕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성적인 부도덕함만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고요. 분명히 그것도 있지만 그것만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떠난 것을 음행하였다라고 그렇게 하나님은 표현하고 계신다. 그래서 그들은 지금 하나님을 떠나서 바알과 같은 우상을 섬기는 영적 음행을 하나님은 계속해서 나타내어 나고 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했다. 곡식마당은, 타작마당은요, 수확한 곡식을 모아두는 곳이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풍요와 번영을 상징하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타작마당, 곡식마당은 그 상징하는 것이 풍요와 번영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경 곳곳에 나오거든요. 그 타작마당, 곡식마당. 그 풍요와 번영을 상징하고 있는데 그곳에서는 지금 바알 숭배와 관련된 경제적 의미를 얘기하는, 그러니까 이거 정말 우리가 많이 살펴보고 또 한번 찾아볼 그런 놀라운 말씀입니다. 음행의 값이 무엇이냐? 음행의 값은요, 하나님으로 인해서 얻게 된 하나님의 아름다운 것들이 아니라 바알 신을 섬김을 통하여서 얻어진 값이라는 거예요. 조금만 더 자세하게 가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출애굽까지 가봅시다. 출애굽을 쭉 해서 가나안 땅을 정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가져가는 제일 첫 번째는 땅에 심어서 땅에 나는 것을 먹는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허락하신 경제적인 이런 활동은 농사였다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허락하신 겁니다. 그런데 이들은 지금 이제 농사를 짓지 않고 음행의 값이에요. 음행의 값이라는 것은 바알 신과 바알 숭배와 관련된 의미를 가집니다. 조금만 더 깊게 가볼까요? 지금 이 9장 1절의 말씀은 일반 백성들을 향하여서 책망하고 있는 하나님의 음성보다는 종교 지도자들, 민족의 지도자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해야 할 지도자들의 타락을 더욱더 강하게 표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음행의 값은 하나님을 섬겨야 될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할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길로 인도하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백성들을 다스려야 할 방백들이 하나님의 그 방법의 그 은혜로 인하여 경제적인 이익을 얻은 것이 아니라 바알신을 섬기는 그 값, 그러니 하나님을 향해서 제사해야 할 제사장들이 하나님을 제사하지 않고 바알신을 제사하는 일을 했다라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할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지 않고 바알의 가르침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성도들은요, 목사의 가르침대로 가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제일 먼저 정신을 차리고 말씀을 바라보며 바르게 해야 할 사람들이 목사입니다. 요즘 우리 관점으로 다가온다면. 왜냐하면 목사를 통하지 않고서는 이 말씀을 사실 우리가 힘들어요. 그렇게 해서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다 일해야지요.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맡기신 분깃이 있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이 시대도 마찬가지예요. 선지자들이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백성들은 그 선지자의 말을 듣는 거예요. 아, 선지자들이 오늘 이렇게 하세요라고 하면 그 백성들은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여러분, 우리가 추수한 것은 하나님의 것이니 우리가 모여 하나님을 예배합시다라고 했으면 백성들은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선지자들은 그렇게 가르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지 않고 바알의 가르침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 가르침대로 나아가는 거예요. 찾아보면요, 제일 못된 게 누굽니까? 제일 잘못된 것은 선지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자가 잘못됐습니다. 잘못 가르치는 것에 대한 잘못이 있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그것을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없는 것도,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위해 기도하라? 지혜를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지혜를 위해서. 과연 몰랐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장로들이 이 선지자가 지금 가르치고 있는 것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과연 몰랐을까? 아니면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니까 그냥 그리로 따라갔을까?
그래서 이 9장 1절의 말씀은 백성들을 향한 말씀이기도 하지만 더욱더 강하게는 그들을 가르치고 있는 그 자들을 향해 하신 말씀. 그리고 그것을 더 폭넓게 가지고 왔을 때는 정말 신앙을 생활을 해나가고 있는 우리들을 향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분깃으로 경제적 활동을 했던 것이 아니라 바알 숭배와 관련된 경제적 이익을 가지고 왔었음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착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 우리들도요, 착각 속에서 나와야 됩니다. 뭘 착각하냐면 지금 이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주신 복인데 바알이 준 복으로 착각하고 바알을 숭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착각 속에 일어나는 거예요. 착각 속에. 하나님께 주신 은혜인지 아니면 다른 이가 나에게 주신 은혜인지 그것을 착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구약의 말씀을 보면 항상 뭔가를 섬깁니다. 그것이 여호와냐 아니면 다른 것이냐, 그 문제인 거죠. 그래서 이들은 착각하고 또 착각하면서 바알 숭배를 계속하고 나갔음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습니다. 2절 말씀입니다. 자, 타작 마당이나 술통이 그들을 기르지 못할 것이다. 그들을 길렀던 것이 뭐냐? 그러니까 우리들이 무엇을 먹고 마셨느냐는 거죠. 자, 우리 시대로 가봅시다. 우리는 무엇으로 먹고 마십니까? 돈이죠, 돈. 네, 우리는 지금 돈으로 먹고 마시고 다 하고 있습니다. 그것들이 이제 너희를 기르지 못할 것이다. 근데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의존하는 경제적 풍요가 더 이상 너희를 먹여 살릴 수 없을 것이다. 더욱더 얘기하면요, 네가 아무리 그렇게 돈을 벌어도, 네가 아무리 그렇게 돈을 번다 하더라도, 또 더 크게 네가 지금 그렇게 많은 돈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더 이상은 너에게 허락하지 않겠다. 여러분, 하나님 보여주십니다. 우리 이번 주 함께 나누었던 말씀도 여러분 기억하시고 그 말씀대로 묵상하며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 늘 그 훈련대로 그 방법대로 나아가잖아요. 하나님을 경험해야 합니다. 경험해야 그 길을 가고 경험할 때 자랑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보여주시는 거죠. 하나님이 뭘 보여주겠다는 거예요? 이것이 누구에게서 나왔는가를 보여주겠다는 거예요. 네가 지금 나를 잊었구나. 그러니까 시작은 어딥니까? 잊은 것부터 시작이에요. 잊은 것부터. 그러니 우리는 뭘 하면 안 된다. 잊으면 안 돼. 그래서 그 길을 계속 걸어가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우리 그 고백 많이 하잖아요. 뭐 그 뭐였죠? 은혜. 생각이 안 나. 그 은혜. <laughs> 얼마 전에 찬양하셨던 그 은혜.
네, 권사님 맞습니다. 그 모든 것이 내가 숨 쉬는 것도 내가, 네, 그거 모든 것이 은혜, 이 고백을 하고 살아가면 아무 문제 없어요. 우리 이 고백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지나온 것도 은혜, 지금도 은혜, 앞으로 있을 것도 은혜. 그렇다면 아무 문제 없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신앙을 가져야 했습니까? 기대하는 신앙인 거예요. 왜? 내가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신앙은 두 가지가 있다 했습니다. 기대하는 신앙이 있는 것이고 두려워하는 신앙이 있는 거예요. 나의 입술의 고백이 하나님 내가 먹고 마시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고백이 나의 진정한 고백이라면 기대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펼치실 것을 경험할 것을 기대하십시오. 그런데 반대로 딱 이 고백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슨 은혜를 주셨어? 나 정말 힘들게 살았다. 내가 이렇게 먹고 마시는 거 내가 정말 노력해서 이루어지지 않았냐. 또 혹은 하나님이 아니야. 다른 것이야. 이 은혜를 잃어버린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금 경험케 하실 것입니다. 그것이 어디로부터 나왔는지를. 바울로부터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이제 내가 너희에게 더 이상 허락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 말씀이 2절 말씀입니다. 그래서 타작마당이나, 그러니까 이제 풍요와 내 자랑이었거든요. 우리말로 한번 제가 좀 싸게 얘기해 볼까요? 타작마당이나 술통이, 나의 통장과 나의 건강이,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을 거예요. 나의 통장과 나의 건강이 이제는 너를 지키지 못할 것이다. 이제 너의 자녀들을 기르지 못하게 할 것이다. 왜? 새 포도주도 떨어지게 할 것이고 이제 더 이상 그것을 통하여서 너에게 능력이 나타나지 않게 할 것이다. 우리 현대인들도요, 어쩌면 늘 말했던 거 돈, 권력, 뭐 건강, 자녀, 이것들을 우리가 우상처럼 섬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직 우리의 고백은 그 찬양 오늘 또 보내드릴게요. 네, 또 <laughs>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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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이 고백 우리가 하고 있으면 여러분 뭐 하지 말자고요? 두려워하지 말고 기대하십시오. 놀라운 하나님을 경험하실 것을 기대하십시오. 그런데 만약 내가 그 은혜를 찬양하고 있지 않고 다른 은혜를 찬양하고 있다 하면 또 놀라운 것을 경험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바보처럼 그래요 목사님 한번 기대해 볼랍니다. 네, 저는 그래요. 한번 기억하면요. 이러지 말고 맞아요. 하나님 딱 이걸 했잖아요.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라 고백하고 있었으면 잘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계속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십시오. 근데 만약에 내가 지금까지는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은혜, 은혜, 하나님의 은혜라고 얘기 안 하고 있었으면 좀 네 자존심 좀 내려놓고, 아 맞아요, 저 지금까지는 안 그랬는데 이제부터는 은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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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요. 그리고 저도 이제 기대하겠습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호세아의 이 놀라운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행복이 어디에 있는지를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이 영원한 행복을 우리가 늘 은혜로 고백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펼치실 그 놀라운 것을 경험할 것을 기대하는 그런 복된 신앙으로 우리가 그 길로 기쁨으로 걸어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